예, 파트 투 해보겠습니다. Mister Xi's message didn't go unanswered. 미스터 Xi의 메시지가 어, 응답되지 않은 상태가 된 것은 아니다 이거죠. Go 다음에 형용사가 오면 go는 불완전 형용사로 어떤 상태가 되답니다. 예, 그래서 대답되지 않은 상태가 되진 않았다는 거죠. Uh, Within minutes of the start of the ceremony, within 뒤에는요, from이 아니고 of예요. 그래서 이 세리머니 시작하고 나서 몇, 불과 몇 분 안에 President Trump weighed in, <laughs> weigh in이라는 구동사가 개입하답니다. 워싱턴에서 개입을 했어요. Accusing Mister Xi of, 시 주석이 뭐뭐 한다고 비난하면서 ignoring America's role, 미국의 역할을 무시한다라고 in helping China during the war, 이 차 세계대전 때 중국을 돕는 데 있어서의 미국의 역할을 무시한다라고 비난하면서 On Truth Social, 이 소셜 미디어 플랫폼에서 he wrote, 그가 뭐라고 썼느냐면 the big question was, 에, 커다란 그 질문, 의문점은 뭐냐면 whether Mister Xi would mention, 에, 시 주석이 언급을 할 거냐 말 거냐 the massive amount of support, 예, 엄청난 양의 지원과 그 다음에 blood, 에, 피요, 말하자면 희생이죠. 에, 그 엄청난 양의 지원과 피를 언급할 것인지 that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gave to China, 그것을 미국이 중국한테 주었다는 겁니다. 이 차 세계대전 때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help it to secure its freedom. 중국이 자유를 확보하는 것을 도와주기 위해서요. From a very unfriendly foreign invader. 매우 불친절한 외국의 침략자, 즉 일본이요. 제국주의 일본은 참 고약했지요. 네, 그래서 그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일본이 참 고약스러웠다 이거죠. 당시에요. 제국주의 시대에. 네, 그런 예, 침략자로부터 자유를 확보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 Mister Trump added, 추가해서 말하자면 Please give my warmest regards, 나의 안부를 전해주시오. To Putin and 김정은 두 사람에게 as you conspire, 당신이 공모하는 동안에 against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미국에 대해서 공모요. 공모. 범죄자들이 공동으로 모의하는 거 말이에요. 당신네들 세 사람이 모여가지고 미국에 대해서 어떻게 미국을 조질 것이냐를 공모하는 동안에 예, 두 양반한테 안부 좀 전해주시오. Indeed, 사실은요, Mister Xi's parade was not just a commemoration of the past. 사실 아, 이 시주석이 준비한 이 퍼레이드가요, 단지 단지 과거의 그 기념만이 아니라, but even more so, 아, 그, 그러나 심지어 오히려 더, 더 많이, 훨씬 더 많이는 뭐냐면 메시지였어요. 이 퍼레이드가 메시지였다는 겁니다. For the West, 이거요. 서방 세계를 위한, 서방 세계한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About China's unstoppable rise. 중국의 멈추게 할 수 없는, 멈추게 할 수 없는 부상이요.
예, 그러니까 미국과 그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모든 면에서, 외교적으로 모든 면에서 미국과 맞, 맞먹을 수 있는 그런 멈, 멈추게 할 수 없는 그런 부상, 부상에 관해서 It showcased, 이 퍼레이드는 잘 보여주었습니다. 뭐 과시하다 해야 되고요. 과시. New ship destroying missiles, 새로운 군함을 파괴하는 미사일들, undersea drone, 이 해저 드론들, and crewless combat planes, 그리고 말하자면 unmanned나 마찬가지죠. 무인 전투기들이요. 무인 전투기들, 그러니까 드론 종류들이요. That highlighted China's investment in military innovation. 에, 그것들은 에, 부각시켜 주었어요. 에, 중국의 이 군사 혁신에 대한 에, 군사 쪽 military 군사 분야의 혁신에 중국이 투자한 것을 하이라이트 부각시켜 주었습니다. 에, 뭐 하는 동안에 as China increasingly rivals the United States, 중국이 점점 더 미국과 맞서는 거죠. 맞먹는 겁니다. 맞먹다. For military dominance of Asia, 아시아를 군사적으로 지배하기 위한 예, 에, 아직은 뭐 태평양이나 아니면은 예, 태평양 뭐 저 하와이 쪽 넘어서 하여튼 그쪽이나 아니면 대서양 쪽에서는 중국이 아직 맥을 못 추겠지만 그러나 이 아시아 쪽에 아시아 쪽의 군사적인 지배 지배를 위해서는 중국이 미국한테 꿀릴 게 하나도 없다는 거죠. Mister Xi also issued an implicit warning, implicit 암묵적인 암묵적인 경고를 발표했습니다. To 타이완에게 and its international support, 그리고 타이완의 국제적 지지, 지지하는 지원 국가들에게 무엇에 대해서 of the perils, 그 위험에 대해서 위험에 대해서 any move toward formal independence, 공식적인 독립, 타이완의 공식적인 독립을 향한 어떠한 조치라도 그것이 가지고 있는 그 위험들에 대해서 경고, 경고를 했습니다. 암묵적 경고를 날렸어요. Intercontinental ballistic missiles, 대륙간 탄도미사일 were among the armaments, 그 무기들, 특히 대형 무기들 중에 있었는데요. On display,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armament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대형 무기 아니면은 군비 확충. 이, 이 armament의 반대가 disarmament. Disarmament는 군축이라고 그러죠. 예, 이거 군비를 좀 축소하는 거. In his speech, uh, Mister Xi, Mister Xi, uh, 시 주석의 연설에서 vowed to safeguard national sovereignty and territorial integrity. 맹세했어요. 지키겠다는 겁니다. National sovereignty, 그 국가 주권을, 주권과 그다음에 territorial integrity, 영토의 온전성, 온전성을 지키겠다는 겁니다. 온전성, territorial integrity는 타이완을 포함하는 거죠. 중국 입장에서는, 시주석 입장에서는요. 타이완도 중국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중국을 그 타이완을 차지하는 것을 타이완 차지하는 것이 국토의 그 온전성 측면에서 과업의 완성이지 무슨 침략이라고 인식하지는 않겠죠. 자국 영토를 온전하게 딱 확보하는 거다 이거죠. 그렇게 생각하겠죠. 그것을 지켜내겠다는 겁니다. 네, 주권을 지키고 그 다음에 territorial integrity를 지키겠다는 겁니다. 아, 그리고 뭐라고 했냐면 Chinese People's Liberation Army, 중국 인민해방군은요, has always been a heroic force. 항상 영웅적인 영웅적인 그런 군대였습니다. On which 이, 이, 이 군대에게 the party and the people, 공산당과 중국 인민들이 can totally rely, 완전히 의존할 수 있는 그런 영웅적인 군대 이어왔습니다. The guest list underscored, 이 guest list가 무엇을 강조했다는 거죠. How much the divide between Beijing and the West has deepened. 얼마나 깊이 이 분열이요. divide가 명사로 분열. 베이징과 서방 세계의 분열이 얼마나 깊이 has deepened, 깊어졌는지, 특별히 over, 특별히 무엇에 관해서 China's close alignment with Russia, 특별히 중국의 가까운 그런 지지, 정치적인 지지 with Russia in its war in Ukraine, 러우 전쟁에서 중국이 러시아를 아주 아주 가깝게 지지한 거예요. 가깝게 지지한 것에 대해서 특별히 베이징과 서방 세계의 그 분열, 균열, 그것을 잘 보여주었다는 거죠. Guest list를 보면 그렇다 이거죠. Conspicuously absent were, 눈에 띄게 결석한 사람은 were high level representative, 그 고위 대표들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동사고 이게 주어고 그렇죠. 예, 이것을 앞에다 강조하기 위해서 이제 앞에다 갖다 놓으니까 이렇게 어순이 도치된 거죠. 그래서 아주 눈에 띄게 그, 그 결석한 사람은 없는 사람은 누구냐면 고위 대표인데 from major Western democracies, 그 중요한 서방 세계 민주국가들의 대표들, 그런 사람들이 없었다는 거죠. including 미국, 미국을 위시해 포함해서요. But the leaders of many Southeast Asian and Central Asian nations, 그러나 많은 동남아와 중앙아시아 국가들의 지도자들이 attended the parade, 퍼레이드에 참석했습니다. 그것은 결과적으로 showing China's success, 중국의 성공을 보여준 겁니다. In strengthening regional partnerships, 이 지역의 지역의 파트너십을 강화하는 데 있어서의 강화하는 데 성공을 보여준 겁니다. Xi is driven to gain acceptance of China as, 시가요 driven 또는 motivated 이 말이죠. 이게 시, 시주석이요 뭐뭐 하도록 동기를 부여받는다는 겁니다. To gain acceptance of China, 중국의 인정을 확보하는 거예요. 중국의 인정을 확보하도록 동기부여를 받는데 as a central global power, 아주 중요한 세계, 중요한 세계적인 그런 국가로, 중요한 뭐 세계적인 지도자란 말이죠. 중요한 세계적인 지도자로 중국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And to revise the international system. 그리고 두 번째, 시주석이 이렇게 부지런히 국제적으로 움직이는 이유는 두 번째 목적은 이 국제 시스템을 수정하겠다는 겁니다. To better suit China's preferences. 더 잘, 더 잘 어울리도록, better suit. 더 잘 어울리다죠. 이 국제 시스템이, 국제 시스템이 중국의 선호에, 선호에 더 잘 맞아 떨어지도록 라고 라이언 하스가 말합니다. Director of the John L. Thornton China Center at the Brookings Institute, 브루킹 연구소의 뭐 소장입니다. He views the presence of other leaders at his parade. 시주석은요, 이 자신의 퍼레이드에서 외국 지도자들의 존재를 무엇으로 인식하느냐 하면 as validating progress, validating 말하자면 뭐 증명해 준 겁니다. 증명. Progress towards 자신의 목표를 향한 진전, 진전이 있었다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으로 예, 그렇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The show of strength was matched. 이러한 힘의 과시가, 중국 힘의 과시가 아, 무엇과 일치했느냐면 by extraordinary security. 예, 아주 아주 이례적인 이례적인 이 치안 치안 조치와 에, 딱 궁합이 맞았고 맞아떨어졌다는 겁니다. 이거요. 예, 무슨 말이냐면 many roads were closed ahead of time. 많은 도로들이 미리 폐쇄됐어요. With countless security guards stationed. 예, 수많은 예, 그 치안 그 치안 요원들이 예, 주둔된 겁니다. Around Beijing, 베이징 베이징 둘레에. 예, 이 경우에는 이제 around보다는 in and around 하는 게 좋겠죠. 아니면 throughout 인가요? Around 해버리면 베이징을 빼고 베이징 둘레라는 말인데 그 말은 아니고 베이징 시내 전역에 걸쳐서라는 말이겠죠. 그러면 in and around Beijing 또는 throughout Beijing, all over Beijing 뭐 이런 식으로 베이징 전역에 걸쳐서 이런 수많은 이런 치안 요원들이 배, 주둔이 된 겁니다. Journalists had been told, 언론인들이 지시를 받았어요. To assemble, 모여라, at a site, 어떤 장소에 shortly before three a m 새벽 세 시 직전에 모여라. For equipment checks, 장비 검사를 받기 위해서 before being led to Tiananmen Square, 그 천안문 광장으로 인도되어지기 전에 장비 검사를 받기 위해서 three hours before the start of the parade, 퍼레이드 시작 세 시간 전에 천안문 광장으로 입장하기 위해서 이거에 세 시 전에 모여라 이거죠.
For days, 여러 날 동안 volunteers wearing red armbands, 빨간색 이 armband요. 그 팔, 팔에 그 밴드를 착용하고 있는 이 자원봉사자들이 had been stationed, 예, 주둔되었는데 뭐 배치된 거죠. 그래서 이 도시 전역에 걸쳐서 to watch for potential disturbances, 예, 잠재적인 이런 방해, 방해 뭐 물건이나 방해 인물들, 잠재적인 방해 인물들, 방해 그런 물건들이 혹시 있는지를 감시하기 위해서요. 예, Watch for, 이때 for는요, 혹시 그런 것이 있을까봐 주시하도록. Neighborhood workers hung Chinese flags. 이 동네에서 근무하는 근로자들, 뭐 동네 사람들이죠. 동네 사람들은 중국의 국기를 걸었습니다. Outside every household. 예, 모든 집 밖에다가 중국 국기를 게양했어요. In the hutongs. Hutongs는 예, 이거 중국어로는 이렇게 되고요. 어, 호동이고 우리식 발음으로는 중국 발음은 후통이네요. 후통은 이겁니다. Historic narrow alleys in Beijing Center. 예, 중국 중, 베이징 중심지에 있는 역사적인 역사적인 좁은 골목길들을 후통이라고 그러는데 and sent messages, 에, 그리고 아, 이 neighborhood workers, 이 동네 근로자들이 음, 근로자들 아, 이 근로자들이 이제 마을 사람들이 아니고 이 동네에서 그 일하는 사람들, 뭐 우리식으로 하면 무슨 통장, 반장 이런 사람들이 그 중국은 이제 공산당이기 때문에 공산당 뭐 관련자들이 이제 다니면서 집 밖에다 국기를 다 게양해주고 그다음에 send message, 메시지들을 보냈는데 이 사람들이 주민들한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들한테 무엇을 상기시켜주는 상기시켜주는 메시지인데 to guard against anything, 무엇이라도 무엇에 대해서도 방어를 해라는 겁니다. 무엇 anything that could disrupt the event, 그 이 행사를 방해할 수도 있는 어떠한 것이라 것에 대해서도 그, 그 방어하고 조심해라는 거죠. 그런 게 혹시 있으면 신고하시고 or cause bad news, 또는 나쁜 뉴스를 야기할 수 있는 예, could could disrupt could disrupt or cause bad news, 그럴 수 있는 어떠한 것이라도 또는 어떠한 인물이라도 수상하게 보이는 사람들 신고해라 이거죠. During this important event, 이 중요한 이벤트 중에 we encourage everybody, 모든 사람들에게 to 이하도록 우리가 격려합니다. 격려죠. To watch the military parade from home. 집에서 이 군사 퍼레이드를 봐라. 집 밖으로 나오지 마세요. Take concrete actions. 그리고 아주 그 구체적인 조치를 취하세요. To cheer on our country. 우리나라에 대해서 박수를 보내기 위해서 구체적인 조치요. 뭐 박수 친다든가. And celebrate the momentous occasion. 그리고 아주 중요한 중요한 이 기회를 축하하기 위해서요. Cheer. 첫 번째로 cheer. Cheer on, 우리나라에 대해서 응원하고 그 다음에 이 중요한 기회를 기회를 또 축하하기 위해서. 예, one message read, 한 메시지에 그렇게 쓰여 있었어요. 이 read는 자동사로 쓰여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과거니까 이제 read라고 읽어야 되겠죠. One message read, 한 메시지 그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Avoid crowded places. 이 붐비는 장소를 피해 주세요. To reduce the risk of gathering. 이 gathering의 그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이건 뭐 정확한 영어는 아니지만 지금 사람들이 모여, 모이는 것을 제일 경계해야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이는 현상이 발생하면 안 돼요, 지금요. 네, 그래서 그 모이는, 모여드는 그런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예, 사람이 붐비는 장소에는 가지 마세요. 이거죠. 예, 그게 끝입니다. 예, 수고했습니다.